자, 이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야, 맞지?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어 뭐 여기 내용은 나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무게중심의 정의 한번 볼게. 삼각형 세 중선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하고 꼭지점 각각 이 대 일로 내분한다. 다 기억나? 이거 언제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어. 기억나? 자, 봐봐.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 자, 항상 내가 이 단원에서 중요하다고 한 게 뭐냐면 지금도 실제 내용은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잖아. 근데 중학교 이 학년에 너네가 도형했던 내용을 또다시 왜 하냐면 얘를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한다고. 좌표. 그러면 내용이 실제로 겹치, 겹쳐. 근데 그걸 단지 좌표로 돌려서 얘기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새롭게 되어, 나오는 이러한 좌표의 특징을 우리가 기존의 무게중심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랑 항상 엮어서 문제를 낸다고. 됐어? 그래서 너네가 중학교에 가지고 있던 이 무게중심의 성질이랑 같이 지금 뭐 좌표 평면, 좌표 평면상에서의 무게중심을 합쳐서 알아둬야 된다고. 됐어? 문제는 어려운 거는 대부분 중학교 내용이랑 고등학교 내용이랑 섞어서 나올 때가 제일 어려워. 됐어? 그래서 무게중심에 관련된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하고 갈게. 간략하게 한번 정리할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있는데 중선이라고 하는 건 꼭지점에서 밑변의 중점, 그러니까 각각의 대변의 뭐 중점을 이어서 중점을 이어서 중점을 이어서 어째 꼭지점에서 중점을 이어서 밑변의 대변, 대변의 중점을 이어서 세 점이 만나는 이 점을 무게중심 G라고 해. 그러니까 무게중심 G라고 하면 각각에 대해서 어떤 특징을 갖냐면 여기 썩 뭐 했던 중선이라고 하는 게 뭐 일 대 이로 쪼개져. 일 대 이로. 전부 일 대 이로 쪼개져. 일 대 이로. 자, 이거는 왜 그렇냐면 이, 왜 그렇냐면 간략하게 한번 보면 여기서 우리가 여기 보조선을 이렇게 하나 그으면 맞지? 보조선을 하나 그으면 여기가 다 중점이잖아. 중선이니까 중점이야. 중점이니까 삼각형의 중점 정리라는 게 있어. <laughs> 기억나? 중점하고 중점을 이으면 이 여기, 여기 이 선하고 맞지? 밑에 있는 이 선하고 평행해. 그리고 뭐 일 대 이다 보니까 얘가 일 대 이가 되고 일 대 이가 되다 보니까 삼각형이 어디 이렇게 삼각형이 닮음이야. 닮음이다 보니까 삼각형 안에서 뭐가 여기가 뭐야? 일 대 이니까 다른 색깔로 할까? 여기가 뭐야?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도 뭐야? 일 대 이가 되고 여기도 뭐 일 대 이가 된다고. 그럼 같은 방법으로 전부 뭐 중선이 뭐 일 대 이로 쪼개진다고. 됐어? 그래서 삼각형이 일 대 이로 쪼개지는데 삼각형이 일 대 이로 쪼개진 다음에 그 다음 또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하나 그어두고 맞지? 그어두고 어, 다른 색깔로 음, 이렇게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찾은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또 무게중심이 어떤 성질을 가고, 가지고 있었냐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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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가 다 같았어. 기억나? 무게중심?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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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는 왜 같았냐면 우리가 뭐 일단 중선이니까 반이 쪼개지고 맞지? 반이 쪼개지니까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같아. 자, 그리고 뭐 넓 밑변의 길이비가 봐봐. 여기 있는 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 이 삼각형과 맞지? 이 삼각형 맞지? 다른 색깔로 할까?
자, 이 여기 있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꼭지점은 같고 밑변의 길이비가 얼마야? 지금 방금 했던 얼마? 일 대 이다 보니까 넓이비 역시도 뭐가 돼? 일 대 이가 되지. 넓이비 역시도 일 대 이가 되는데 이 중선에 의해서 뭐 밑변이 두 동강 나니까 이게 다시 일 대 일로 쪼개지는 거잖아. 그래서 뭐 일 대 일 대 일이 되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일이 되고 같은 방법으로 일, 일이 되지. 그래서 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넓이가 다 같아. 됐어? 그래서 여기까지 가, 가장 기본적인 무게중심의 성질들. 그럼 얘를 활용을 하는 거야 이제. 됐어? 자, 이제 한번 활용해 볼게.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는 뭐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직접 한번 구해보자고. 어떻게 구하냐면 내가 여기 있는 점에 각각의 좌표를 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맞지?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하면 여기 있는 무게중심 G라고 하는 건 이제 어떻게 되냐면 공식적으로 우리는 뭐 세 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돼. 어떻게? 삼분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그 다음 뭐 삼분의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이렇게 세 개 다 더해서 나누면 되지. 이미지가 뭐랑 같냐면 우리가 아까 중점 기억나? 중점이라고 하는 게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였지. 그 다음 뭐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였잖아. 그럼 그거랑 느낌 비슷하지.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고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는 게 무게중심이야. 됐어? 이미지상으로는 아까 넓이가 다 같기 때문에 넓이가 다 같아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눈다라고 그렇게 기억해도 되고. 자, 이제 제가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증명을 해볼게. 얘를. 자, 증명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볼게. 그럼 각각에 대해서 여기 있는 점의 좌표로 각각 엑스 원, 와이, 아니, 여기 위에가 엑스 원이구나. 옆에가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래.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건 일단 중선, 맞지? 중선을 찾아서 중선이 어떻게 일 대 이로 쪼개지는 거잖아. 그럼 뭐야? 내분점이지. 그럼 이 점을 찾아서 이 점을 뭐 다시 일 대 이로 쪼개지는 내분점 공식 쓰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뭐야? 중선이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딱 가운데지. 가운데 중점이지. 그래서 얘가 뭐야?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되지. 그럼 뭐 이 점, 여기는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얼마? 일 대 이로 내분하면 된다고. 따라서 무게중심 G라고 하는 건 뭐? G라고 하는 건 다시 여기 있는 걸 M이라고 하면 여기를 A하고 B하고 C 맞지? 얼마? 엠에이라고 하는 걸 뭐 일 대 이로 내분한다고. 따라서 우리 뭐 일 더하기 이분의 M, 아, 일 더하기 이분의 이렇게 이렇게 곱해야 되지. 일에이, A 더하기 이엠이 된다고. 됐어? 그럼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 삼분의 일에 A 더하기 이엠일 거고 전체 계산 결과를 삼분의 일로 나누면 되네. 첫 번째 X좌표야. 삼분의 일에 A의 X좌표는 엑스 원 더하기 이엠이야. M의 X좌표는 이거지. 그래서 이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라고 하는 걸 뭐 두 배 해서 삼으로 나누면 되고, 그 다음 뭐 y좌표는 뭐 같겠지. 삼분의 일에 똑같아, 맞지? y좌표 넣으면 와이 원 더하기 두 배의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렇게 들어가면 계산이 돼. 근데 얘, 얘 어차피 약분되고 얘, 얘 약분되어서 뭐가 돼? 삼분의 일에 얼마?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y좌표는 삼분의 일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되지. 그래서 삼분의 삼분의로 다 나눈다 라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뭐 x좌표끼리 다 더하고 x좌표끼리 다 더해서 뭐 삼으로 나누고, 그 다음 뭐 y좌표끼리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까지 다 더해서 뭐 삼으로 나누면 된다고 결과적으로. 됐어? 자, 그래서 방금 봤지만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건 중선의 교점이고, 중선이라고 하는 건 아까 얘기했지만 꼭지점이랑 대변의 중점을 이은 게 중선이야. 무게중심은 뭐 세중선을 아까 이 대 일로 쪼갠다는 거. 그 무게중심의 좌표는 각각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된다는 거. 증명 과정은 방금 했고, 그 다음에 뭐 세 점 이거 이거 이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 좌표는 여기 뭐 다 더해서 다 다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고 다 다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돼. 그래서 이거는 뭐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나온대. 됐어? 자, 밑에 보충학습을 한번 볼게. 보충학습이야. 보충학습을 보면 요 그림이야. 원래 A하고 원래 A, B, C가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M 대 N, M 대 N, M 대 N으로 쪼개서 만든 내분점으로 새로 만든 각각에 대해서 내분점을 새로 만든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보는 거야. 얘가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랑 같대. 지금 얘기하는 거 하고자 하는 거는 봐봐. 설명인에 대해서 원래 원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면 여기 뭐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인데 우리가 열심히 구한 거 얘가 뭐 얘가 된대. 한번 볼게. 자, 원래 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맞지? x좌표만 한번 볼게. 그러니까 뭐 여기 A가인데 엑스 원, 와이 원, 여기 뭐 B라고 한 게 엑스 투, 와이 투, 여기 C라고 한 게 엑스 쓰리, 와이 쓰리인데 원래 무게중심 G의 x좌표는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잖아. 됐어? 그러니까 뭐 뒤에 똑같이 뭐 y좌표도 삼분의 일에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될 건데, 자, 이제 여기를 m 대 n으로 쪼개고 m 대 n으로 쪼개고 m 대 n으로 쪼갠 삼각형에 대해서 각각의 새로 만든 이 삼각형에 대해서 원래 무게중심이랑 좌표가 일치한데, 그럼 여기에 좌표는 우리가 m 대 n으로 쪼개 있기 때문에 각각에 대해서 공식을 쓰면 여기 이거 이거 이거가 돼. 뭐 일일이 다 <laughs> 적어보면 맞지? 어, 다 적어보면 돼. 여기 뭐 하나만 x만 적자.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여기 뭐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쓰리 더하기 엔엑스 투, 여긴 뭐 여기 뭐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원 더하기 엔엑스 쓰리야. 그럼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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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해서 다시 삼으로 나누기 얘잖아. 그럼 얘게 새롭게 만든 G-라고 하는 건 삼분의 일에 제일 다 더하는데 분모가 다 m 플러스 n이네, 맞지? m 플러스 n분의 일일 거고, 여기 뭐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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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되지. 엠엑스 투 더하기 엔엑스 원 더하기 엠엑스 쓰리 더하기 엔엑스 투 더하기 맞지? 더하기 엠 엑스 원 더하기 엔 엑스 쓰리가 되고, 맞지? 그러면 엑스 투, 엑스 투, 엑스 투 맞지? 이렇게 합하면 뭐가 돼? m 플러스 n의 엑스 투가 되지. 그럼 여기도 뭐 엑스 원, 엑스 원이니까 다 똑같아. 봐봐. m 플러스 n의 엑스 원이 되지. 맞지? 그럼 여기도 뭐 m 플러스 n 엑스 원이 되니까 m 플러스 n이 다 약분이 되는 거야, 이렇게. 결과적으로 뭐가 남냐면 다시 뭐 삼분의 일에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남는다고. 결과적으로 원래 무게중심의 좌표랑 새롭게 구한 무게중심의 좌표가 같아. 그래서 뭐 B로 일정한 게 일정하게 만든 무게중심의 좌표가 원래 무게중심의 좌표랑 일치한다 라고 알아두면 된다고. 됐어? 끝.